안녕하세요. NCS 호텔 식음료 서비스 실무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까지는 우리가 가니쉬에 대해서 알아보고 가니쉬 12종류 어떻게 만드는지, 그리고 가니쉬하고 연결된 칵테일들을 하나씩 이제 만들어서 12종류의 칵테일도 봤는데요. 이번 시간부터는 이제 술들을 본격적으로 알아보는 시간을 가질 겁니다. 얘네가 기주라고 해서 베이스가 되는 술들이 있는데 위스키, 브랜디, 보드카, 럼, 진, 데킬라, 그 다음에 나머지 리큐어들, 전통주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될 거예요. 첫 번째로 알아볼 기주, 위스키입니다. 위스키. 요 두 가지 종류가 지금 위스키가 있는데 4대, 5대 위스키라고 하는 것들이 있어요. 위스키가. 근데 4대 위스키 같은 경우는 첫 번째로 스카치 위스키, 스코틀랜드에서 만드는 스카치 위스키가 있고요. 그 다음에 아이리시 위스키, 아일랜드 지방에서 만들고요. 그 다음에 아메리칸 위스키, 요 아메리칸 위스키에 속하고 있는 아이가 있고요. 그 다음에 Canadian 위스키, 여기까지 하면 4대 위스키예요. 4대 위스키고, 거기다 일본에서 만드는 위스키가 조금 인기가 많아져서 5대 위스키 하면 Japanese 위스키까지 들어가는 경우가 있는데, Japanese 위스키는 대체로는 국내 내수용으로 많이 생산이 돼서 이제 판매가 된다고 합니다. 그 중에서도 이제 스카치 위스키 같은 경우는 최소 3년 동안 숙성을 해야 된대요. 최소 3년간. 그리고 버번 위스키는 미국에서 이제 정한 법이 2년 정도는 숙성을 해줘야 위스키다 이렇게 했다고 하네요. 우리는 러스티 네일에서 유일하게 스카치 위스키를 사용하고요. 스카치 위스키는 그러니까 러스티 네일 딱 한 번만 사용되는 술입니다. 스카치 위스키 같은 경우는 지금 얘가 구슬이 들어가 있어서 이렇게 쪼르르 나오게 돼 있는데 얘는 병이 재활용이 불가능합니다. 한 번 쓰면 버려야 돼요. 스카치 위스키는 특별한 이제 좀 다른 향이 느껴지는데 피트한 향이라고 해요. 이 피트한 향은 버번 위스키 같은 경우는 짐빔, 그냥 이 상품명 채로도 많이 불리는데 짐빔이 되게 많이 쓸 때마다 1과 2분의 1온스씩 쓰기 때문에 엄청 소비가 빨리 돼요. 짐빔 같은 경우는. 그리고 버번 위스키를 사용하는 칵테일이 맨하탄, 올드 패션드, 뉴욕, 위스키 사워 네 가지에서 버번 위스키를 사용하고 얘네는 다 1과 2분의 1온스를 쓴다는 거. 버번 위스키는 버번 위스키는 알코올 냄새가 좀 적게 나고, 얘 스카치 위스키가 꼭 이 특유의 향이 난다고 하면 얘는 그런 향은 없어요. 냄새를 맡아보세요. 실제로 해보면 냄새 맡아도 술에 취할 것 같아요, 진짜. 요렇게 두 가지 스카치 위스키랑 버번 위스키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두 번째로 브랜디도 두 가지가 있는데, 브랜디는 네덜란드어 brandewijn이라는 말에서 이제 유래가 됐다고 하는데, 이게 탄 와인이라는 뜻이래요. 탄 와인. 약간 상상이 가나요? 탄 와인. 이게 왜 그렇게 됐냐면, 와인을 그냥 일반 우리 아는 와인 있죠. 와인병에 담긴 술을 9병을 끓여서 그러니까 끓여서 막 팔팔 끓이는 거, 팔팔 끓이면 증기가 모이잖아요. 그 증기를 다시 모아요. 한 곳에 모으는 이 작업을 증류한다고 하는데, 이 증류를 9병을 끓여서 끓이면 한 병의 브랜디가 탄생을 한대요. 한 병의 브랜디. 그래서 특히 고급 브랜디가 이제 꼬냑, 아르마냑 이런 거 들어는 보셨죠? 꼬냑, 아르마냑 이런 애들은 프랑스 지역 이름인데, 그 지역에서 생산하는 브랜디들 중에서도 되게 까다로운 조건에 맞는 술들만 꼬냑, 아르마냑이라는 이름을 달 수가 있는 거죠. 일반적인 브랜디들은 그 꼬냑, 아르마냑까지는 안 가고요. 그냥 일반적으로 쓰는 저가형 브랜디입니다. 저희가 쓰는 술은. 브랜디는 냄새만 맡았을 때는 그 알코올솜 냄새 같은 게 나요. 사이드카하고 브랜디 알렉산더에서는 요 브랜디가 사용됩니다. 나폴레옹이라고 적혀있는 요 브랜디 사용될 거예요. 근데 허니문에서는 브랜디 중에서도 와인이 포도만 와인이라고 생각하는데, 사실 와인은 과실을 이제 그냥 양조하면, 과실로 술을 만들면 와인이거든요. 그래서 그 와인들 중에서도 사과로 만든 와인을 다시 이제 증류시켜서 브랜디로 만들면 칼바도스라는 아이가 돼요. 이 칼바도스. 이 칼바도스도 허니문에 딱 한 번만 사용되는 아이입니다. 칼바도스 같은 애들은 요렇게 뚜껑을 열고 있고요. 그냥 와인 향이 나요. 와인, 샴페인 향 같은 게 납니다.